그 다음에 내가 방송에서 계속 얘기한 거, 요번 분기 재밌다라고 한 거 알려줄게. 그거 내가 이거 방송에서 엄청 칭찬했잖아. 근데 그 정도까진 아니야, 참고로. 이것도 그냥저냥 볼만한 작품이거든? 진짜 건질 거 이번 분기 너무 없는 것 같아. 더 봐야 될 것 같아. 나는 모든 것을 패리한다. 팅! 튕겨내는 거. 이것도 착각물입니다. 역착각의 세계 최강은 모험가가 되고 싶다. 탱커 느낌 나는 캐릭터 맞아. 이거 참고로 얘가 들고 있는 이 마검 개쩐 건데 이런 걸로 막 똥 풀어 다님. 이게 똥통이야? 이 얘가 좀 개념이 없다는 건 아니고 약간 좀 뭔가 약간 그게 없어갖고 이게 뭔지도 몰라. 아 그냥 검인가 보다 했는데 이걸 막 똥 푸고 와 똥 잘 퍼진다. 이 똥에도 삭지 않는 이 멋있는 마검 이러면서 똥 퍼. 이상해. 맞아, 그 사이즈에 딱 맞다고 좋아함.
중세시대에는 사람 똥 길바닥에 버리는 게 일상이었는데.
<laughs> 사실 판타지물이 고증이 잘 돼 있는 건 아니지. 대충 알아쳐먹어! 암튼 똥이 흐르는 그거 푸는 심부름꾼 일을 한다. <laughs> 똥 푸는 거는 그냥 살짝만 나오는 거라고 똥 푸는 게 메인인 게 아니라고. 이 작품의 매력은 시원시원한 전개, 그리고 매화 주인공이 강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간다라는 느낌도 좋고. 아 맞아, 이 얘기는 전개가 빠르다는 얘기다. 주인공의 서사도 좋아. 그리고 남주의 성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담백한 성격. 그러다 보니 이제 여주들의 마음까지 패리해버린다. 아 매력 없지 않아. 오히려 이 담백한 게 오히려 더 매력있어. 호들갑 떠는 것보다 이런 담백한 느낌이 이 작품에 잘 어울려. 패리가 정확히 뭐냐면 튕겨내는 스킬. 핑 하고 튕기는 거, 흘리는 거. 여주들의 주접도 흘려버립니다. <laughs> 자연스럽게. 에, 난 어때? 이런 허접한 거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흘려요. 그래서 오히려 괜찮다. 보기 좋다. 아 근데 다들 이렇게 착각물이면 주인공 능지 딸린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. 저능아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근데 그 정도로 저능아는 아니에요. 오히려 이 작품보다 전 작품 신참 아재 모험가 이쪽, 아 근데 이쪽도 저능아 아닌데? 둘 다 저능아 아니에요. 왜 자꾸 저능아라 그러시는 거예요? 이건 오해야. 원래 패리라는 것 자체가 잡스킬이잖아. 공격 스킬은 아니잖아. 공격을 흘려내는 거다 보니까 잡스킬이어가지고 별건 아니지만 이걸 또 이제 극한으로 연마하다 보니 먼치킨이 되는, 사실 이게 대사기 스킬인 거죠. 아까 그 작품으로 치자면 이게 폐급 스킬인 거예요. 폐급이지만 폐급은 아닌. 얘는 이거밖에 못 써. 이 기술밖에 못 써가지고 이것만 미친 듯이 단련해서 오히려 이 패링으로 공격을 넣지. 근데 왜 얘 보고 저능아란 얘기가 나오냐면 누가 봐도 고블린 킹인데 개쩔어 막 근육질 막 인간 사이즈. 얘 F급인가 E급인가 하급 모험가라고 바깥으로 안 내보내줬다고. 고블린을 본 적이 없으니까. 아 얘가 고블린인가? 와 고블린은 죽이는 거 정말 어렵다. 역시 나는 최하급 모험가였어. 이렇게 자책하는데 알고 보니까 고블린 킹이었어가지고 어머 이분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그런 착각물이긴 해.
그래가지고 다들 이렇게 저능하다 이러는데 아, 아니라고요. 아니 모를 수 있지. 실제로 본 적은 없으니까. 말도 안 되는 거로 착각한다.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답답하실 수 있지만 아우 답답하지 않아요. 왜냐면 진짜 전투가 시원시원해.
아니, 마물인지 타종족인지도 구분을 못하는데 무슨.
<laughs> 저능한가? 나도 살짝 설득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. 저능한 아니에요. 고구마 없음. 근데 이 작품도 살짝 문제는 뭔가 히로인력이 부족. 조금 더 이뻤으면 좋았을 텐데. 여캐들이 좀 안 이뻐. 아, 얘 남자애입니까? 아, 얘도 히로인해. 아, 몰라, 너도 히로인해. 그림체가 평범하다. 덕심을 키우기 조금 아쉽다. 좀 더 이뻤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? 그래도 얘도 추천해줄 만한 작품임. 얘도 재밌음. 신차 마제모험가보다는 개인적으로 더 재밌고 별점으로 따지면 3개 정도? 재밌어. 확실히 재밌어. 아까 말했던 그 신차 마제모험가랑 폐급보다 훨씬 재밌어. 그냥 볼만하다. 근데 지금 말한 이 3개 작품 전부 패링이랑 신차 마제랑 폐급 이거 3개 전부 유튜브에서 먹히는 픽. 너희가 다 좋아하는 픽임. 진심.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재. 이렇게 3가지 중에 고르라 하면은 저는 패링이 그래도 제일 괜찮았어요. 신차 마제도 나쁘진 않아요. 그냥 좀 뭔가 안 먹힐 뿐이지.